만약에 실린더 한 개짜리 프로그램을 만들겠다. 그럼 function pool에다가 CYL이라고 이름을 지을 수 있겠죠. 여기다가 설계를 굳이 한다면 일단 enable 0 똑같이 넣을 거예요. variable input으로 enable 0 넣을 거고요. 아까 우리 얘기했듯이 전진한 다음에 지연 시간에서 전진 지연 값이 있어야 될 거고 후진 지연 값이 있어야 될 거고, 물론 variable이 아니라 variable 전부 다 input 값입니다. 그리고 뭐가 있냐면은 반복 횟수가 있어야 되겠죠? 왕복 횟수, 왕복 횟수. 그리고 실린더니까 read switch, 전진 read switch하고 후진 read switch가 있겠죠? 근데 요거는 비트일 거고요. enable이니까 비트. 그 다음에 요거는 전진 지연 시간인데 요게 16비트 데이터라서 word로 들어갑니다. 이것도 word, word, word. 요거는 비트죠. read switch는 비트니까 비트, 비트. 그리고 이제 출력 쪽을 본다고 하면, variable output 쪽을 본다고 하면 이제 전진 소리 있을 거고 후진 소리 있겠죠. 물론 아웃풋이겠죠. 이것도 비트 비트겠죠. 이렇게 메모리를 잡을 수가 있겠죠. 이해되셨나요? 함수를 짜면 되죠. F5번 enable 신호가 나오면, enable 0 신호가 나오면 뭐 아까 보니까 뭐 시작으로 했대요. 네, 뭐 시작하겠습니다. 뭐 굳이 시작을 안 하면 F7번 전진하면 되겠죠. 전진인데 저희 방금 전에 local에 시작 지울게요. 필요 없는 게 이 쓸데없는 메모리가 차지하고 있으면 함수를 쓸 때마다 이 쓸데없는 메모리가 계속 배정이 되는 거니까, 할당을 먹는 거니까 필요 없는 건 지워줘야 돼요. 전진했으면 어떻게 해요? 전진 read를 체크해야 되겠죠? 맞습니까? 그 다음에 타이머 전진 지연에 전진 지연 시간 값을 넣어야 되겠죠? 요거는 타이머. 이해됐습니까? 이해되셨나요? 그럼 T 전진 시간 지연 다음에는 F7번 후진하면 되죠? <clears throat> 후진하면 어디 잘려져 여기? <clears throat> 후진 여기 잘라야 되겠죠, 그죠? 후진했으면 아이고 후진했으면 후진 리드 체크하고 F7번 T 후진 지연 후진 지연 <clears throat> 타이머죠. 그런 다음에 T 후진 지연 신호 나오고 여기 후진 지연 신호로 카운트 해야 되겠죠. 후진 지연 신호가 나오면 이게 완료잖아요. 완료니까 이걸로 여기 자르면 되죠. 그리고 요 신호가 1회 왕복 신호니까 이걸로 counting하면 되죠. C 반복 횟수의 반복 왕복이죠. 왕복 횟수의 뭐 왕복 뭐 이렇게 이름을 그냥 일부러 똑같이 했어요. 요건 이제 카운터죠. 이해되셨나요? 근데 다 하면은 더 이상 전진하면 안 되니까 여기를 C 왕복 횟수로 자르면 되죠. 우리 실린더 하나 제어 이렇게 프로그램 짰었죠. 그죠? 근데 또 하나가 뭐냐면 여기는 카운터 메모리가 리셋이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리셋을 시켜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상승 펄스로 EN0 값이 들어왔을 때 카운터를 리셋하려고 그래요. RST C 왕복 횟수. 그래서 컴파일을 하면 에러가 없죠. 되셨나요? 네, 이게 만들어졌으면 이제 갖다 쓰면 되죠. 그럼 이제 프로그램 가가지고 F5번 M2가 들어오면 M2 들어왔을 때 실린더 왕복 프로그램을 돌릴 건데 함수부터 갖다 놔야겠네. F5번 M2 전진지연은 우리 시간 여기 상수값이니까 전진지연을 0.5 1초 할게요. 그러면 K10 넣으면 되겠죠. 후진지연은 1.5초 이거 여기서 뭐 2초 넣을게요. K20 눈에 띄라고요. 왕복 횟수는 두 번만 하겠습니다. K 전진 리드하고 후진 리드인데 제 거 지금 연결된 게 전진 리드가 X10번에 돼 있고요. X10에 돼 있고 후진 리드는 X11에 돼 있어요. 그리고 전진 솔은 우리 Y20에 돼 있죠. F7번 Y20 Y21 이렇게 돼 있죠. 컴파일. 에러가 있나요? 에러 없죠? 그래서 writing.
그래서 돌아가는 걸 보면 실린더가 안 보이죠, 잘? 공작물이 대충 보이죠? 그래서 후진 리드 스위치 들어가 있는 거 보이죠, 지금? 후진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돌리면 안 들어가네. 뭐지? 전진, 전진, 아, 우리 솔밸브를 연결 안 했네요. 함수에다가. Sorry. 우리 프로그램에 전진 신호하고 아웃을 하나도 안 했네요. 전진하고 F5번 출력부 후진에 F7 전진 솔, F7번 후진 솔, 이거 하나도 안 했네요. 이거 안 했으니까 그렇지. 다시요. 이거 다시 갖다 넣어야 됩니다. 테스트는 해봐야 되는데 이렇게 바뀌었으면 다시 넣는 게 좋아요. 하고 지금 메모리를 보면 local 가보면 CY, CD라는 데이터 타입으로 C1 잡혀있는데 이거는 지금 안 쓴 거죠. 이거는 아까 지운 거죠. Delete. 메모리상에서 남아있을 이유가 없죠. <clears throat> 이 CY 2로 돼 있고 F5번 M2였죠. 아까 우리 M2 썼죠. M1, M2. M2 신호가 들어오면 K 1초, 여기는 2초, 왕복 횟수는 2회, 전진 리드는 X10, 후진 리드는 X11, 그리고 전진 솔은 F7번 Y20, 후진 솔은 Y21 이렇게 연결되어 있죠. 동작 되네요. 아까 M0 살아있어서 그래요. 지금 두 번 왔다 갔다 했죠. 22로 들어왔다. 이거를 상수로 주지 말고 변수로 주죠. 변수로 주면 좀 편하죠. <clears throat> 위에서 D10번 썼으니까 D0 쓰겠습니다. D0.
0값으로 일단 초기화하고 시작할게요. 한번 D0 0 D0 값을 2회 set close. 네, 지금 두 번 왔다 갔다 했죠? 다시요. 지금 이 프로그램인데 이거를 M0를 0 줬다가 다시 1 주면 이렇게 2회 왕복했고요. 만약에 여기 D0에다가 3 값을 주면 3 값을 준 다음에 M0를 1 값을 주면은 세 번 왔다 갔다 하겠죠? 네, 되죠? 되셨는데 한번 해보십시오.